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시월생 성격과 운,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운이 열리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심리타로로 시월생에 대해서도 또 말씀드리고 타로카드로 어떻게 하면 대처할 수 있는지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음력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인생에 대한 집념이 강하기도 하지만 체념도 굉장히 빠르세요. 나는, 나는 한번 할 거야 라고 마음은 끝장 보는 성격은 좀 아닌 거죠. 겉으로는 활발한 것 같지만 마음속은 늘 비관하는 염세주의 성향을 갖고 있어요. 비관주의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월생 분들은 남들에게 간섭받는 걸 정말 싫어하면서 신세 지는 것 또한 싫어해요. 그러니까 돈 없으면 안 나가요, 이분들.
음.
그리고 돈 없으면은 내가 신세를 진다는 생각은 자존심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상하기 때문에 그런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거죠. 신세 지는 걸.
네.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으려는 강인한 개성이 있어요. 한번 시작을 하면 집념이 강해서 뭔가를 이뤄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자기가 어느 정도에 꺾이다 보면은 그건 아니야, 나 그냥 그만할래, 이렇게 하는 성향이 있으세요.
음.
근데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그런 개성과 인정이 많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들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고 매력이 있으신 분들이세요. 근데 이분들이 한번 화가 나면 그 화가 한이 되는 거예요. 한이 돼서 오리월에 서리, 서리빨이 내리듯이 한을 푸는 거예요.
어.
여자가 오리월에 한을 풀면 뭐 어떻게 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네.
<laughs> 증오심을 오랫동안 갖고 계시고 뒤끝이 좀 있으세요. 털어내셔야 돼요. 왜냐하면 뒤끝이 있다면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잊혀지진 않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너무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업을 쌓는 거니까 미워하지 마시고, 아, 다 이 모든 일은 내 탓이고 내가 나로 인해서 생겨난 거지, 손뼉도 이렇게 부딪혀야 소리가 나잖아요.
음. 네. 네.
한 사람만 있다고 소리가 나는 건 아니니까 나로 인해서 시작된 거니까 내 탓이다 하고 내려놓는 마음을 가지시면 본인의 마음이 누그러지지 않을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받은 만큼 갚아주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세요. 이분들은 내가 만약에 피디님한테 이만큼 받았어.
네.
그럼 내가 시월생이에요. 그럼 이만큼 받았어.
네.
그럼 나도 이만큼보다 더 주려고 하면 더 주지 덜 주려고 하지는 않으세요.
음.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부분을 어, 좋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어, 얘는 뭐 사람이 되는 사람이야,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야, 뒤끝 진짜 강렬하다 이렇게 보는 경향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분은 그냥 신세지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성향 때문에 그래요.
음.
그게 나쁜 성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보편적으로는 이런 성향을 갖고 계시지만 이분들은 겉은 화려하지 않아도요, 무언중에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는 아우라가 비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또다시 성향 중에는 시작은 거창한데 하다가 말아버리는 <laughs> 성향도 있어요. 그러니까 종종 그래서 구설을 듣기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음. 네.
시월생분들은 한번 좋은 기회가 오면 승승장구를 하고 스타성의 기질이 있어서 높은 자리에 오르거나 스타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기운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시월생 연예인분들도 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남성분들과 여성분들 모두 꿈과 예감이 잘 맞고 이유 없이 아플 때가 있어서 영적인 기운이 강하신 분들도 간혹 있으신데요.
네.
시월생 분들 중에는 무당이 많기도 합니다.
아.
스타 기질이 있는 거예요. 이분들한테는 꼭 무당이 아니라, 아니더라도 내가 뭔가를 하면 남한테 인정받아야 되는 그 인정 욕구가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끌고 내가 내가 인정을 받으려고 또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부분도 있으세요.
음. 네.
하지만 하다가 안 되면 딱 포기해버리는, 어떻게 보면 깔끔한 성격이기도 하죠. 근데 무당들이 많다는 거는 이분들이 영적인 세계가 너무 밝기 때, 맑기 때문에 음, 이 무속인이나 종교인들이 굉장히 많으신 거예요.
음.
도화살과 바람이 강해서 풍파가 올 수 있는데 이성 간의 문제가 절대적으로 절제가 필요해요. 이성 간에서만큼은 절제가 좀 필요하세요.
네. 아.
그러셔야지 내가 이성으로 인해서 닥치는 액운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이성 문제 때문에 내가 힘들게 나아갈 일을 다시 회복하기 힘들 수, 회복하기가 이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한번 빠지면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좋으면 그 사람한테 그냥 폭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성 간의 문제에 있어서도 내가 배신을 당하거나 마음의 상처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절제하는 그 균형이 조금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시월생분들은 매사에 시시비비를 따지는 것을 좋아하세요. 또 사소한 것을 너무 잘 따져갖고 막 분해하는 거예요. 변명을 하시는, 분해하니까 막 그게 아니고 뭐 어쩌고 뭐 변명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신의 잘못을 쿨하게 인정을 해버리면 시시비비를 가리면서까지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거든요.
음. 네.
유도리 있게 넘어가신다면 타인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와 기운을 갖고 계신 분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월생 분들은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은 누가 막아도 하고 마는 성품이 있어요. 너 그거 하지 마. 너 주식 하지 마. 너 그거 사지 마. 그러면 집에 와. 일단 와갖고 또 생각하는 거지. 내가 그걸 사야 되는데 그걸 사야 되는데 그 결국에 가서 사갖고 오시는 분들이 시월생 분들이기도 하시거든요.
어.
주변 사람들에게 의논 없이 일을 저질러 놓고 아 내가 또 괜히 샀네 하고 후회하는 경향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꼼꼼하게 체크하고 사전조사를 통하시고 그렇게 해서 일을 추시건, 추진하시거나 뭐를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더라도 추진력 있게 그렇게 나가시다 보면은 실패할 확률은 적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십이 세와 삼십, 이십삼 세에는 액운이 잠깐 있기는 한데요. 사십 세에는 큰 액운이 한번 따라와요. 그래서 이분들도 어머니가 둘인 경우도 있기도 하시고요.
음.
또 어떤 분들은 일부 종사를 못하고 내가 나이가 그 일부 종사를 못한다는 거는 결혼을 두 번 할 수도 있다는 뜻인데 나이가 먹어서까지도 결혼을 못하시는 여자분, 남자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결혼하는 상대자가 한번 갔다 왔던 상대자이거나 내가 남자분이라면 아이가 딸린 여자를 사랑한다거나 하는 그런 경향이 있으시기 때문에 음, 그런 문제를 좀 고민을 많이 갖기도 하죠.
어. 네. 네.
삼십 세 중반에는 늦게 결혼하거나 재혼자도 많이 있습니다. 시월생분들은 조상의 업보를 대신해서 봉사로서만 죄를 사하고 업을 닦을 수가 있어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베풀거나 편하지 않고 봉사해야 하고요. 부모와 조상에게는 복의 근원이 있어서 종교인들도 또 이분들 많으세요. 구시월생 분들이 신의 기운이 강한 가을에 태어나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만물이 곡식이 익어서 풍족하게 얻으면 제일 먼저 부처님 전에 갖다 바치고 아니면 천지신명한테 갖다 바치잖아요. 옛날 어르신들. 그렇기 때문에 그 복이 종교인의 그 근원이 있는 거예요. 종교에. 그래서 내가 이분들은 스님들도 많으시고요. 어, 뭐 유명하신 스님들도 많으시고 또 종교인들도 많으세요. 직업으로는 여러 사람과 협력하는 일이 아닌 혼자 할 수 있는 직업으로 연구하는 계통이나 회계사나 의사, 과학자, 천문학자, 또 혼자서 막 수사하러 다니는 수사관, 또 교수들, 번역작가 등 그런 분들이 많으시고 예술 분야와 교육 분야가 좋고요. 이분들한테는 제가 볼 적에는 예술성 기질, 스타 기질도 있고 끼도 있지만 교육적으로 나가시면 일타 강사처럼 유명한 강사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사업보다는 직장 생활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사업을 하신다면 서비스업이나 복지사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아까 제가 업을 닦으려면 봉사를 하시면 된다고 했잖아요.
네.
이제 복지사업이나 종교계통의 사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월생분들은 나쁜 살을 없애기 위해서 칼을 쥐는 직업을 가지는 것이 좋으세요. 시월생분들이 좀 살이 많이 껴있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칼을 쥐는 직업, 뭐 의사나 간호사.
음. 음.
난 의사 간호사 할 만큼 공부 안 했는데 정육점도 좋고 횟집도 좋고 칼을 쥐고 흔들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시월생분들은 자칫 비만해지실 수가 있어요. 갑자기 나태해지거든요. 이분들은 아, 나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러면 늘어지는 경향이 있고 계속 먹기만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음, 비만해지실 수 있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이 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예민하고 날카로운 분들이 있으세요. 굉장히 예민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까칠하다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그거는 이분이 원래 마음이 까칠하고 예민해서 그런 것 뿐이지 원래 마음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누구나 다 성향은 다르니까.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성격을 조금씩 바꾸도록 노력하시고 긍정적인 마인드와 융통성을 갖고 대인관계를 넓히시면 본인의 운을 상승시킬 수가 있고 조상님을 위한 마음을 깊게 하면 나 조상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이만큼 산 거야. 조상의 덕이야. 우리 조상님의 옛날에 빌던 할머니가 나를 위해서 절에 가서 열심히 빌었어. 그 복을 잊지 않고 가시면서 남을 위해서 또 봉사를 하시고 그 봉사하면서 우리 조상님들이 극락왕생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베풀며 사는 게 이 사람들의 답이에요.
네.
나는 왜 맨날 베풀기만 해야 돼? 왜 나는 언제 받아? 베풀면 어떤 다른 누군가가 하늘에서든 조상님이든 복을 주게 되어 있으니까 베풀, 내, 나만 베푼다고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주가 안 좋다고 내 팔자야 내 팔자야 하지 마시고 사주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본인의 노력은 칠십 퍼센트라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요. 사람이 생각이 바뀌면 모든 게 바뀐다.
음, 맞아요.
인생이 바뀐다. 내 생각이 모든 운명을 좌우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이 바뀌면 내 운명이 바뀐다. 그래서 왜 자기계발서들 많이 읽으면서 그 사람들 따라하려고 노력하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사주팔자 속에 들어있는 사주의 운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장사는 하늘도 없는 거예요.
네. 음,
노력하는 만큼 내가 절실히 기도하면 하늘도 감동해요.
네.
그러니까 그것만 잊지 마시고 본인의 성격을 잘 아신다면 스스로 바꾸고 봉사하는 삶을 사신다면은 사주를 극복하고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시월생분들은 꼭 액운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음, 아,
봉사하고 베푸는 거. 내가 봉사하기 너무 힘들어. 그러면 뭐 유니세프 같은데 왜 아프리카 어린이들 돕거나 생리대가 없어서 못 쓰는 아이들한테 생리대 지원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네. 음, 네.
요즘에 그런 거라도 소액이라도 내가 봉사를 하신다면 그게 나한테 복으로 쌓여서 크게 발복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 말은 한번 믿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여기까지 시월생 봐드렸고요. 시월생 분들의 그러면 심리는 지금 어떤지, 음, 이 타로의 기운은 예전의 심리까지 보는 건 아니거든요.
네.
지금 현재의 심리를 보는 거예요. 현재 시월생 분들은 어떤 심리를 갖고 있는지 지금 제가 보면 이런 심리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심리를 갖고 계시는데 이분들은 남의 말을 경청을 하지 않아요.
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한번 꽂히면 안 들어요.
네. 음,
꽂히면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몰라요. 귀에다가 이어폰을 꽂고 책을 들고 가고 있어요. 나만 만족하면 돼 라는, 나만 내가 생각이 오라, 나만 만족하면 돼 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귀를 열고 경청을 하고 주변도 또 돌아보고, 주변에는 이렇게 잔디밭도 예쁘고 꽃밭도 있는데 앞만 보고 걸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을 보면서 마음의 힐링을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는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사랑의 에너지가 넘쳐요. 아까 제가 이분들 이성관계에서 조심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기가 막히게 심리카드에도 그렇게 나왔네요.
음, 음,
이성관계에 있어서 이 사람들은 애로사항이 많을 수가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내가 좋은데 상대방은 나를 싫어해.
아,
어, 상대방이 날 좋아하는데 난 저 상, 그 사람이 싫은 거야. 딱 한눈에 맞아갖고 아, 우리 열정적으로 사랑하자 이런 경우도 있지만 그게 조화, 부조화가 생겨요.
네.
이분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이성관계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애로사항을 늘 갖고 있으니까 너무 마음부터 주지 마시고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 충분히 이끌어 가신다면 좋은 사랑의 결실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분들 고독하고 외로운데 시월생분들 이건 좀 조심스러운 말이기도 한데요. 시월생분들 중에는 영적인 세계가 많이 넓혀져 있어서 간혹 빙의가 되거나 아니면 귀신을 들렸다고 말하죠.
음. 음.
그렇게 이 사람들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몸에 스며들 수 있는 기운을 갖고 있으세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심하려면 어, 내가 늘 천수경 한 편이라도 매일 읽고 독송하고 그리고 나아가신다면은 나쁜 귀신들은 차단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다음 편에는 이런 귀신들이 나한테 붙지 않는 그런 비방법도 알려드릴 건데요.
네.
내면이 내가 우울하다 보면, 염세주의 성향이 강하다 보면, 그 우울하고 비, 비, 비관적이고 막 이렇게 살다 보면 이런 영가들은 빙의가 금방 쉽게 되기도 하니까 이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어.
어떻게 이 카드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영적인 세계가 열려 있어서 좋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빙의가 돼서 내가 잘못된 인생을 갈 수 있으니 기도는 정진은 놓지 마시고 봉사 열심히 하시고 좋은 마음 갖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신다면 침범하지 않아요.
네. 네. 음.
음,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월생분들이 이런 심리를 어떻게 잘 이용을 하면 내가 좋은 기운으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수 있을까?
네. 네.
오늘이 만들어, 오늘을 살면 오늘 산 만큼 내일의 삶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을 어떻게 잘 살고 내일, 그래야만 내일의 미래가 나한테 어떻게 다가올지에 대해서 봐드릴 거예요.
네.
다음 카드를 보겠습니다. 끝에서 보고 끝에서 뽑을게요. 늘 사랑에 목마르고 정에 그리우신 분들이에요.
음.
이분들은 엄마에 대한 애환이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이성에 대한 애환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늘 그거에 대한 불신이나 불안감을 가득 안고 계실 수 있거든요.
음.
하지만 언젠가는 사람은 홀로만 살라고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 인자를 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내가 있으면 너가 한 사람 기대줘. 그럼 나는 너가 없으면 못 기대. 쓰러져. 그러니까 너도 있어야 돼. 이런 사람 인자라는 글자가 그런 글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카드는 감정의 변화와 흐름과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성장할 수 있으니 내가 그 시간의 노력을 다, 다해서 열심히만 사신다면, 그리고 이성 문제에 있어서도 급작스럽게 좋아한다기보다는 시간을 갖고 조금 더 관찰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둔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요 카드는 이거하고 심리카드하고 비슷하죠.
음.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네.
저는 이 카드를 뽑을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비슷한 카드가 나올까?
같은 카드.
예, 조화롭게 사랑해라.
음.
조화롭게 사랑해야지만이 된다. 근데 이분들은 제가 말했다시피 남녀간의 눈높이가 서로 달라서 나는 얘가 마음에 안 드는데 얘는 날 마음에 들어하고 얘가 또 마음에 들면 제가 마음에 안 들어하고 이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서로 너무 눈높이만 높이 보면은 좀 그렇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하고 맞는 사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네.
사람은 얼굴 갖고 먹고 사는 거 아니, 저도 뭐 얼굴 갖고 먹고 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을 따뜻하게 쓰는 사람만큼은 좋은 인연이 찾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이거는 조화롭게 살아라. 너는 수호신이 늘 지켜주고 있으니까 니들 사랑을 마음껏 펼치는데 조금만 더 신중하게, 너무 육체적인 관계로 가지 말고 조금만 더 신중하게 조화롭게 사시면 이분들한테는 아주 아름다운 사랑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시월생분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경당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위치가 궁금하신가요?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편안한 공간에서 신점과 타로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무당 이십 년차 신점과 신타로의 만남으로 디테일한 점사를 볼 수 있어요. 모든 고민을 풀고 가는 곳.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